갈라디아서 오 장 일 절에서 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대표로 봉독하겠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자유롭게 하려고 자유를 주셨으니 그러므로 굳건하게 서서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지 말라. 보라, 나 바울은 너희에게 말하노니 너희가 만일 할례를 받으면 그리스도께서 너희에게 아무 유익이 없으리라. 내가 할례를 받는 각 사람에게 다시 증언하노니 그는 율법 전체를 행할 의무를 가진 자라. 율법 안에서 의롭다 함을 얻으려 하는 너희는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지고 은혜에서 떨어진 자로다. 우리가 성령으로 믿음을 따라 의의 소망을 기다리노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는 할례나 무할례나 효력이 없으되 사랑으로서 역사하는 믿음뿐이니라. 너희가 다름질을 잘 하더니 누가 너희를 막아 진리를 순종하지 못하게 하더냐. 그 권면은 너희를 부르신 이에게서 난 것이 아니니라. 적은 누룩이 온 덩이에 퍼지느니라. 나는 너희가 아무 다른 마음을 품지 아니할 줄을 주 안에서 확신하노라. 그러나 너희를 요동하게 하는 자는 누구든지 심판을 받으리라. 형제들아, 내가 지금까지 할례를 전한다면 어찌하여 지금까지 박해를 받으리요? 그리하였으면 십자가의 걸림돌이 제거되었으리니 너희를 어지럽게 하는 자들은 스스로 베어버리기를 원하노라. 아멘. 이 시간에는 그리스도인의 자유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나누기 전에 그동안 갈라디아서 말씀의 흐름을 다시 한번 총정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울은 앞선 본문들에서 갈라디아 교인의 신분이 종이 아닌 하나님의 자녀이고 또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유업을 받을 자들임을 강조하였습니다. 이들의 신분 변화는 율법의 행위가 아닌 예수 그리스도의 성육신과 구속사역과 성령의 사역으로 된 것입니다. 그들의 신분이 변화된 증거는 바로 성령님이 그들 안에 있고 그래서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는 그 은혜를 보면 그들이 성령님이 함께하고 계시고 또 그들이 구원받았음을 확인할 수 있는 그런 증거가 되었던 것이죠. 그런데 그들이 유대주의자들인 거짓 교사들의 잘못된 가르침을 받아서 그들의 변화된 신분에 합당한 삶을 살지 못하고 스스로 하나님의 아들됨을 부정할 뿐만 아니라 참 하나님을 버리고 거짓 신들에게로 돌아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는 그들이 믿었던 이방신일 수도 있지만 그것보다는 다시 율법이라는 헛된 방법으로 구원에 이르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렇듯 갈라디아 교인들의 문제는 먼저 참된 복음을 전한 바울을 따르지 않고 바울의 복음을 속히 떠나서 거짓된 복음을 전해준 유대주의자들을 추종하려는 것에 있었습니다.
바울이 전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과 성령만이 하나님의, 하나님 백성의 신분과 또 하나님 백성된 삶을 결정한다는 그 복음을 따르지 않고 할례와 율법을 지켜야 유대인들과 동등한 하나님의 언약 백성이 된다라는 유대주의자들의 그 거짓 교사들의 가르침을 따르려고 한 것이죠. 바울은 이 같은 갈라디아 교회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이 갈라디아서를 썼는데 지금까지 살펴본 갈라디아서의 큰 흐름은 이렇습니다. 먼저는 바울은 자신의 사도성을 주장했습니다. 이는 자신이 높임을 받고자 해서 그런 것이 아니라 자신의 사도성이 바로 설 때에 자신이 전한 복음의 당위성도 세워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즉 바울 자신이 전한 복음은 사람에게서 받은 것이 아니라 나도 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고 우리를 구속하신 예수님으로부터 나도 직접 교제하면서 음성을 듣고 받은 복음, 그것을 너희에게 전한 것이다. 그래서 나도 사도다. 사도면 사도라고 부를, 불릴 수 있는 사람은 예수님과 함께 살았던 사람, 함께 지냈던, 그래서 직접 예수님으로부터 가르침을 받은 사람만 사도라고 부를 수 있거든요. 그런데 사도 바울은 예수님의 제자도 아니었지만 어, 그가 스스로 사도라고 부르는 것은 내가 예수님을, 부활하신 예수님을 직접 만났고 그분으로부터 어, 가르침을, 복음에 대한 가르침을 받았기 때문에 그 받은 것, 이방인을 위한 사도 부르심을 받았고 그 사명을 다하기 위해서 내가 예수님께 받은 것을 전하기 때문에 나는 사도다. 그래서 나는 헛된 것을 전하는 것이 아니다라고 자신의 사도성을 먼저 강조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언약과 율법의 관계, 그리고 초등교사의 비유를 통해서 율법의 의미와 또 그 율법의 한계에 대해서 설명을 했습니다. 언약은 율법보다도 사백삼십 년 전에 주어졌기 때문에 율법이 그 언약, 즉 믿음으로 의롭게 된다는 것과 아브라함의 한 자손, 즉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만민에게 이 복을 줄 것이라는 그 약속을 폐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율법은 오히려 죄가 무엇인지를 깨닫게 하고 사람들을 죄 아래에 가두어, 어, 가두어 두기 때문에 그들은 오히려 그 죄의 문제를 해결할 수 없기 때문에 메시아를 갈망하게 하는, 예수님이 오실 날을 더 기대하게 하는 그런 역할을 하는 것이다 라고 어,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어, 또한 그 초등교사를 이야기를 비유를 들면서 초등교사가 주인의 아들이 만 십육 세가 될 때까지만 어, 그에게 영향력을 미칠 수 있었던 것처럼 율법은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기 전까지만 그 역할을 하는 것이다. 그래서 거짓 교사들이 율법으로 온전한 구원에 이르게 된다는 가르침이 헛된 것임을 깨달을 수 있도록 도움을 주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바울은 오늘 새벽에 살펴본 본문 말씀에서는 갈라, 오늘 본문의, 지금 본문의 바로 앞부분이겠죠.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에게 직접적으로 개인적인 호소를 하고 있습니다. 두 가지로 호소했는데 하나는 천박한 초등학문으로 돌아가지 말라는 호소이고 두 번째는 나와 같이 되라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어, 사도 바울은 갈라디아 교인들에게 나와 같이 되라는 호소에 이어서 어, 오늘 아침에는 하갈과 사라 이야기 비유를 했었군요. 이 비유를 통해서 거짓 교사들의 미혹을 받은 자들과 그 배후에 있는 거짓 교사들에게 반론을 제기합니다. 이 하갈, 어, 하갈과 사라 비유는 아마 그 거짓 교사들이 먼저, 먼저 꺼내서 갈라디아 교인들에게 가르침을 줬을 텐데 바울은 그 비유를 정확하게 진리로 해석을 해서 다시 바로잡아 주었습니다. 어, 유대주의자들은 거짓 교사들은 창세기 본문을 통해서 예루살렘에 뿌리를 둔 곧 혈통적인 아브라함, 이삭, 이스라엘을 이스라엘 계승한 자신들은 유대인 자신들은 사라와 이삭의 후손인 참 언약 백성으로 보았고, 반면에 이방인들, 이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은 어, 비혈통인 어, 그리스, 이방인 그리스도인들을 하갈, 이스마엘의 후손으로 그렇게 간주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방인 그리스도인들이 유대인 그리스도인들과 교제를 갖기 위해서는 자신들처럼 너희들은 할례를 받아라, 그리고 모세 율법을 지켜야 한다라고 그렇게 가르쳤죠. 그렇게 하면서 하지 않으면 설사 그들이 예수님을 믿는다 하더라도 아브라함의 후손이 누리는 축복에 참여할 수 없을 것이라고 가르쳤습니다. 또한 이것은 그냥 그 거짓 교사들 우리들만의 생각이 아니라 이거는 예루살렘 교회의, 예루살렘 공회의 공식적인 입장이다라고 그렇게 가르쳤습니다. 그러니 당연히 갈라디아 성도들은 그렇게 넘어갈 수밖에 없죠. 예루살렘에서 온 유대인 거짓 교사들이 가르쳤고 이것이 교회의 뜻입니다 라고 하면서 가르쳤으니까 그들의 말에 아마 쉽게 넘어갔을 것입니다. 그런데 바울은 어, 어, 그 해석과 예루살렘 교회 주장을 반박하면서 이방인 그리스도인들, 그리스도인들이야말로 참된 아브라함과 이삭과 이스라엘의 자손인 약속의 자녀임을 강조했습니다. 그 강조는 어, 사라와 사라 약속의 자녀로 약속, 하나님의 오직 약속 말씀으로 태, 잉태할 수 없는 사라의 몸에서 오직 하나님의 약, 사람의 노력이 아닌 하나님의 약속으로 이삭을 얻게 된 자손이 바로 이삭이고, 어, 또 반대로 육체의 자손, 종의 사람의 인간적인 노력으로 어, 자녀를 가진, 사람의 뜻에 의해서 자녀를 가진 이스마엘은 어, 율법과 같은 어떤 육체의 노력을 통해서 얻는 것이기 때문에 바로 율법을 주장하고, 주장하고 율법 아래 있으려고 하는 너희들이야말로 어, 이스마엘의 후손이다. 이방인들이 이스마엘의 후손이 아니라 언약 안에 있는 자들이며 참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자들이야말로 참된 사라, 아브라함과 사라의 자손이다. 이삭의 후손이다 라고 그렇게 반박을 했습니다. 이제 어, 바울은 다시 한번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에게 구체적으로 경고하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 함께 읽은 본문은 어, 세 부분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일 절 말씀은 주제 말씀에 해당됩니다. 그리고 이 절에서 육 절 말씀은 할례를 받으려는 자들에 대한 경고를 하고 있고, 또 칠 절에서 십이 절 말씀은 갈라디아 교인들에 대한 어, 권면을 다시 한번 하고 있습니다. 먼저 일 절 주제 말씀을 살펴보면 일 절 전반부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자유롭게 하려고 자유를 주셨으니 라는 말을 하고 있는데, 이 말은 앞서 삼 장과 사 장에서 우리를 죄와 율법에서, 율법의 억눌림에서 자유케 하셨다라는 말씀을 요약하는 말씀입니다. 그러나 어떻습니까? 많은 성도들은 이 자유를 모든 것을 내 마음대로 다 할 수 있어 라는 방종으로 착각을 합니다. 그러나 바울이 말하는 이 자유는 소극적으로는 죄와 죽음, 또 불의와 사탄의 권세로부터 벗어난 자유, 자유이고, 또한 동시에 적극적으로는 의와 생명과 하나님의 권세 아래로 들어가는 그런 자유입니다. 죄에서부터 자유로워지는 그 자유와 또 하나님의 자녀답게 하나님의 권세 아래에서 우리가 살아갈 수 있는, 마음껏 하나님을 아빠라고 아버지라고 부르면서 그렇게 살아갈 수 있는 자유를 우리는 얻은 몸이다. 이거를 다시 한번 강조하고 있는 것이죠. 어, 그래서 이제 남은 이제 오 장과 육 장에서는 성도들이 또다시 할례나 율법, 육체의 종이 되지 말고 오직 성령을 따라 남을 섬기는 사랑의 종으로, 그렇게 살아갈 것을 권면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제 말씀인 일 절 후반부에는 그러므로 굳건하게 서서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지 말라라는 권면으로 그렇게 언급할 이제 후반 오 장 이 절에서 육 장 십 절까지의 말씀을 요약해서 명령하고 있습니다. 야, 우리가 얻은 하나님께서 그 주신 축복, 자유자가 되었는데 율법으로부터 자유롭게 되고, 그래서 죄로부터도 이게 율법을 우리가 잘 지켜야만 죄의 문제가 해결되는 것도 아니고, 우리가 생명을 얻었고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는 또 성령님을 우리가 받아서 하나님의 그 하나님의 생명의 법 아래서 우리가 잘, 살아갈 자유를 얻게 되었는데 이것을 다시 놓, 놓지 말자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두 번째 부분인 이 절에서 육 절 말씀 역시 두 부분으로 나누어지는데, 앞부분 이 절에서 사 절 말씀은 할례를 받으려는 자들에게 주어지는 부정적인 결과를 언급하고 있습니다. 할례를 받으면 그리스도께서 아무 유익이 되지 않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성육신 하셔서 이 땅에 오신 것, 또 십자가를 지시고 죄의 문제를 해결하신 것이 아무 의미가 없어진다는 것이죠. 또 율법 전체를, 또 할례를 받으면 그리스도께서 아무 유익이 되지 않고 또 율법 전체를 행해야, 행해야 할 의무가 주어지게 된다. 계속 너희들은 계속 율법을 지켜야 되는 거다. 그 율법의 그 속박에서 벗어날 수가 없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할례를 받으면 너희들은 그리스도의 우리의 구원자 되심을 인정하지 않는 거죠. 그래서 오히려 너희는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지고 은혜에서 떨어진 자가 된다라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와 대조적으로 오 절 육 절 말씀은 믿음 안에 있는 자들에게 주어지는 긍정적인 결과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성령으로 믿음을 따라 의의 소망을 기다리게 되며 또 사랑으로 역사하는 믿음이 있다라는 것이죠. 이제 오늘 본문 세 번째 부분인 칠 절에서 십이 절 말씀은 갈라디아 교인들에게 할례를 강요한 자들에 대해서 그런 무서운 심판을 경고하고, 그래서 갈라디아 교인들이 이들에게 미혹당하지 않기를 바라는 사도 바울의 강력한 권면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십이 절 말씀, 마지막 오늘 본문 마지막 말씀 십이 절 말씀은 너희를 어지럽게 하는 자들은 스스로 베어버리기를 원하노라. 어, 그들을 더 이상 상종하지 말고 딱 끊어버려라. 왜 계속 그들의 말에 기울이냐. 이렇게 결단하기를 촉구하는 것이죠. 어, 바울의 이런 강력한 호소가 어, 우리는 이 본문 십이 절 말씀 읽을 때 우리도 느낄 수 있어야 되겠죠.
바울은 바울 서, 서신서 중, 서신서 중에 갈라디아서가 가장 먼저 쓴 서신서라고 했죠. 그런데 이제 다른 서신서들과 다르게 긴박하게 또 강한 어투로 거칠게 써내려간 게, 거친 문체로 써내려간 게 갈라디아서입니다. 우리가 계속 갈라디아서를 읽어가면서 이해하면 그럴 수밖에 없죠. 참된 복음을 전했고 그들이 증거까지, 성령님이 임재한 그런 증거까지 있으면서도 쉽게 바울이 떠나자마자 거짓 교사들의 가르침을 받고 다시 율법과 할례로 돌아가려고 하는 그들의 어리석은 연약한 모습을 보면서 그 비통함, 안타까움을 바울은 목소리 높여서 호소할 수밖에 없었고 강력하게 권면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예. 그 바울의 말투를 가지고 우리는 갈라디아서를 읽고 묵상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는 오늘 본문을 통해서 사도 바울의 강력한 권고의 음성으로 음성을 들을 수 있었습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자유를 얻었으니 이 자유는 내가 아무렇게나 살아도 된다는 자유가 아니라 오히려 의와 생명을 누리며 또 하나님의 권세, 하나님의 통치 아래로 들어갈 수 있는 자유입니다. 어, 우리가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이 진리의 말씀을 들었으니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그 구원의 기쁨, 그리고 더 이상 죄에 얽매여 있는 그런 억눌림에서 벗어난 자유, 그 자유를 누리면서 우리뿐만, 우리만 또한 그 자유와 기쁨을 누리는 것이 아니라 주변 사람들에게, 아직 예수님을 알지 못하는 자들에게, 이 참 자유를 모르는 자들에게 주님의 사랑으로 그들을 섬기면서 복음을 전하고 그렇게 함께 성령님과 함께 또 하나님 나라를 확장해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를 죄와 율법의 속박에서 벗어나 자유를 누리게 하신 구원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자유를 주셨으니 그 자유함으로 하나님을 더 잘 알아가고 하나님의 의와 통치를 경험하는 하나님 나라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수많은 위험과 유혹 속에서 또 항상 지켜주시고 우리가 그리스도와 동행하는 그 자유 가운데 우리가 하루하루를 또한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또한 주님, 이 시간 우리의 연약함을 주님 앞에 내려놓고 또 주님께 간구하며 나아갑니다. 우리의 기도에 귀 기울여 주시고 또한 신실하게 응답하여 주시며 영광받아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